네, 원래 주식 같은 경우도 11사 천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만든 말이긴 한데 보통 주식이 11월부터 다음해 4월까지 수익률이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은 11사 천국이 아니라 14 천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희한하게 주식 같은 경우는 10월이 그렇게 대단히 훌륭하지가 않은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10월에 가장 강하게 오르거든요. 올해는 사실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10월 수익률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사실 11월 같은 경우는 오히려 비트코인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대선 때문에 특히 트럼프라는 프로 coiner가 이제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코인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12월은 그럼 보통 어떤가? 12월 같은 경우에도 보통 비트코인이 꽤나 강하고요. 그리고 올해처럼 반감기와 대선이 합치는 해에는 12월 비트코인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올해 같은 해에는 일단 대선이라는 큰 이벤트가 있었는데 대선이란 이벤트가 있으면 일단 정치적 불확실성이 크게 해소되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대선이 있었던 11월, 12월에는 코인뿐만이 아니라 미국 주식도 굉장히 많이 오르는 것이 보통입니다. 네, 그리고 그 여파가 보통 1분기까지 지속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특히 코인은 그랬습니다. 주식 같은 경우는 보통 11월, 12월이 강하게 오르다가 그 다음에 1분기에 좀 조정장을 맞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